쉬셨어요?
네.
심정이 좀 차분해지시고 그러셨을 겁니다. 어, 어떤 분은 이렇게 코도 걸고 주무시기도 하던데요. 만약에 이완 상태가 되니까 이렇게 주무셨다고 생각해요. 근데 우리가 이 경전 소리에 마음을 놓치지 않고 주의를 계속 기울였다면은 여러분들의 마음이 고요한 상태에서도 정신은 초롱초롱한 어떤 느낌들을 가지실 거예요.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의 지금 상태에서 마음이 항상 지금 상태와 같이 여유하다고 했을 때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죄라고 하는 것, 복이라고 하는 것이 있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의 삶에 고통이, 괴로움이라고 하는 것이 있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은 경종 소리를 통해서 지금 이 순간을 확인하셨거든요. 지금 이 순간에 괴로움이 있습니까? 지금 괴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 순간을 놓쳤기 때문이거든요. 지금 이 순간을 놓치, 놓쳐서 과거를 끌어오셨기 때문에 과거에 지어온 여러 가지 어떤 분별된 마음, 그런 것들이 망상이 되어서 지금 이 순간을 침범했기 때문에 있는 것이거든요. 지금 이 순간에서는 아무런 고통과 괴로움이 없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많은 성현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으라 라는 말씀을 이렇게 하시거든요. 지금 이 순간을 바라보라 라고 이야기하세요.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의 마음을 표현하자면 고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정신이 또 깨어있으면 성성하다고도 이야기하거든요. 이것을 우리의 본래 마음이다 그렇게 익혀 들어가시면 되겠어요. 근데 이 본래 마음은 왜 존재하냐 그러면 사실은 여러분들이 눈을 사용할 때, 그리고 귀를 사용할 때, 입을 사용할 때 이 본래 마음이 늘 바탕이 되어서 사용하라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해도 이해하시면 되거든요. 이것이 바로 정신 차리기고, 이것을 달리 생각하면 좀 고준한 말로 하면은 무시서 무처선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되어져요. 근데 여러분이 이제 경전 봉독 사경 시간을 지금 이 시간부터 가지실 건데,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걸 여러분의 원, 염불의 원리와 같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셔도 돼요. 단지 뭐 입으로서 봉독하는 것들이 아니라 염불의 원리가 뭐예요? 생면 없는 각자의 성품에 근본하여 오고감이 없는 한마음을 대중잡아, 대중삼아 이런 말이 있잖아요. 여러분이 지금 심정이 그렇거든요. 여러분의 마음이 여유하게 생멸이 없고 일심의 상태가 됐기 때문에 이 마음을 가지고 염불 문구 귀절귀절 한 마음에 대중을 잡아가듯이 여러분들이 경전을 통해서 그 염불의 대중을 잡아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경전을 읽을 때도 대중심 없이 그냥 읽는 것이 아니라 앞서 제가 이야기했듯이 한 글자 한 글자를 정확하게 보고 또 봄 귀절에 대해 가지고 자기가 음성으로 소리를 내는데 기운과 음성이 골라맞게 하면서 입에도 깨어있고 자기가 소리낸 부분에 있어서 귀로 정확하게 듣고 하면서 지금 이 순간에 사용하는 육근에 정확하게 또 깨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나중에 또 사경을 하게 되시는데요. 붓글씨 하시는 분 계세요? 어, 붓글씨 하면은 일심이 굉장히 많이 길러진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왜냐하면은 붓글씨 하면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도 지금 볼펜 가지고 있으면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서 이 붓 끝에 마음을 딱 두시고 자기가 원하는 글자를 마치 붓글씨 쓰듯이 이렇게 쭉 옮겨 적어보세요. 허공에. 그러면 마음이 차분하고 고요해지시죠? 사경을 할 때도 이 심정을 놓치지 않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제가 어, 뭐 출가 생활까지 이렇게 했는데 사실 교단 생활을 하면서 좀 아쉽고 섭섭한 것이 있어요. 뭐냐면 우리 원불교도들이 경전을 너무 멀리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출가하기 전에 이제 학교를 다녔었는데 그때 공부, 그 도서관에 공부하다 보면 참 인상 깊었던 기억이 뭐냐면 교회 다니는 친구들은 진짜 이 성경을 가까이 하거든요. 그래서 공부하기 전에도 꼭 몇 구절 이렇게 성경을 읽어요. 성경을 읽고 그리고 읽은 다음에 묵상하면서 이렇게 공부를 시작하는 모습들을 내가 종, 늘 이렇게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참 내 개인적으로 이렇게 부러웠어요. 그러다가 아, 나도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나도 교인인데 나도 못 그럴 것이 못 저럴 것이 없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저도 이제 도서관에 공부하러 가면서 교전을 같이 챙겨서 가고 교전 몇 구절을 읽고 또 나름대로 이렇게 기도를 한 상태에서 이렇게 공부를 시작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출가하게 된 원인은 아마 여러 가지 좀 사정이 있긴 있었지만 그것도 한 몫이 있었다고 해요. 제가 이제 출가하고 나서 이제 교육 과정을 겪으면서 여러 가지 또 경전 연마도 했지만 사실상 그 상태에서 제가 출가하기 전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교전을 읽고 아, 대종사님이라고 하는 것이 참 위대한 성현이다. 그리고 진짜 성현의 가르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헛되게 이렇게 가볍게 볼 것이 아니, 아니구나라고 이렇게 마음 깊이 다가온 것들은 그때 가장 강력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음, 우리의 교법 자체가 원만하고 가장 뛰어나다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이것은 우리 교법 자체가 진리적이기 때문에 사실로 그러하기 때문에 누구나 가면 보면은 이게 수긍을 간다고요.
그리고 사실로 그러한 것에 대해서 마음을 채잡고 아 이렇게 해봐야겠다 마음을 채잡고 이렇게 실행해 간다고 한다면은 반드시 법의 은덕, 공덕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이렇게 마음을 가기에 아이고 우리 원불 교인들이 진짜 교회 다니는 우리 신도들처럼 이 교전을 가까이 했으면 교단 역사가 바뀌고 그때는 <laughs> 교단에 대해서 잘 몰랐겠니까 세상이 달라졌을 것이다. 내가 그때 그런 감상을 얻었었거든. 우리, 우리 원불 교인들이 이 경전을 가까이 했으면 진짜 세상이 달라졌을 거다. 그리고 자기 삶이 얼마나 많이 달라졌을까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욕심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경전을 좀 가까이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 제가 또 이 시간을 또 마련을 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바람이 있으면 어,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경험을 바탕 삼아 가지고 교당에 갔, 갔으라도 결코, 결코 어려운 공부가 아니니까 마음과 뜻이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당장에 공부를 좀 시작해 주시리라 이렇게 주십사 하고 이렇게 부탁드리고요. 교무님도 계시니까 교무님들도 이제 시작은 그냥 미약하지만 몇 사람 뜻이 맞는 사람들끼리 이 공부를 시작하게 되면 점점점 이렇게 호응이 있고 새로운 교단의 어떤 공부 풍토가 이렇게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돼요. 음, 좀 사설이 길어졌는데요. 어, 경전을 읽으면서 음, 저는 그런 경험이 있었거든요. 뭐냐면 처음에는 이렇게 경전의 뜻을 모르는 걸 하나하나 읽어가니까 진짜 어떤 기쁨도 있고 희열감도 있었는데 과정들 속에서 경전을 읽기 싫다라는 고비가 한, 한 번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경전을 읽으니까 마음이 밝아지잖아요. <laughs> 마음이 밝아지니까 바깥 시비가 자꾸 보여요. 그 경전을 읽으면서 아, 대종사님께서 이런 법을 이렇게 내주시고 이렇게 살라고 했는데 저 사람은 왜 도대체 저렇게 사는 거야. 그러면서 이렇게 경전을 이렇게 아르마리가 생기면 내가 마음에 늘 걸려있던 어떤 대상에 대한 어떤 분별이 일어나서 마음이 더 괴롭고 그렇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마음이 자꾸 분별이 일어나니까 이 경전을 읽기 싫은 그런 고비가 한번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런 소감이 안 들었어요. 대종사님이 과연 이 법을 누구를 위해서 내주셨을까? 물론 세상 사람을 위해서 내주셨지만 그 세상 사람의 나라, 내가 빠지면 아무 소용도 없는 것이거든요. 백 명의 사람이 있어가지고 구십구 명이 이 법의 은혜를 입고 간다 하더라도 내가 당장에 빠져가지고 내가 이 법의 은혜를 입지 못하면 이 법은 나에게 있어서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고요.
그래서 대종사님이 다른 누구를 위해서 아니라 나를 위해서 법을 내주셨다는 이런 생각이 들면서 경전을 읽을 때는 저는 이렇게 그 참고 삼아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요. 그냥 말씀하시기를 하면서 이렇게 대상화시켜서 객관화시켜서 있는 것이 아니라 대종사님이 진짜 옆에 계신다. 옆에 계시면서 나를 내가 안았던 상처나 어려움을 다 감싸주시고 다독거리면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다. 원타가 다른 사람을 존중하려면 너가 다른 사람을 존중해야 된다. 그 따뜻한 음성으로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나를 위해서 이렇게 가르침을 주시고 계신다. 이 심정이 되니까 대종사님의 마음이 내 마음에 이렇게 들어오는 거 같고, 아 그래, 내가 그렇게 살아야지. 내가 그렇게 살아야 다른 사람도 사는 거지. 하면 이런 마음도 이렇게 들고 그렇거든요. 여러분도 이제 공부를 하는 과정들 속에서 비슷한 경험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 사실상 제 말은 여러분들이 바로 서야지, 우리가 바로 서야지 세상이 바로 서는 것이거든요. 내가 알아야 또 남을 가르칠, 가르칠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경전 공부라고 하는 것은 철저하게 공부의 기점을 먼저 잡아, 잡으셔야 된다. 자기를 통해서 공부를 하고, 자기를 통해서 은혜가 나타나는 것이고, 자기가 통해서 세상에 바로 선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대종사님이 이때는 욕심을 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대종사님이 다른 어느 누구를 위해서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해서 입을 주셨다는 그런 심정으로 옆에 모시는 그런 심정으로 이렇게 하시고, 하시기 바라고요. 사실 여러분이 경전 봉독, 경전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어떤 책하고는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심정조차도 사실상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깨끗한 마음을 경전을 통해서 생기셨듯이 지금 이 자리에 대종사님과 성령님, 성령님들이 이 자리에 함께 하신다는 그런 심정을 가지고 경건한 마음을 가지고 받드는 자세로 그렇게 읽어주시면 그렇게 감사하겠습니다.